그동안 스크럼, 스크럼 하면서 스크럼이 뭔지 왜 안 알려줘? 궁금하셨죠? 죄송해요. 알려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어요. 드디어 오늘 스크럼이 뭔지 그 실체가 밝혀집니다. 그러니 끝까지 채널 고정 해주세요. 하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도. 오늘 저희는 아이스크림 죠스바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하는 가상의 스크럼 팀인 죠스바 팀이 어떻게 스크럼 방식으로 일하고 있는지를 한번 쭉 살펴볼 예정이에요. 스크럼 자체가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에서 발전되어 온 협업 방식이다 보니까 용어들이 조금 요상하긴 한데요. 그래도 너무 노여 마시고 우리 죠스바 팀과 함께 끝까지 해보시겠어요? 지금부터 스크럼이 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요상하게 생긴 화살표들을 따라가 볼 건데요. 바로 이 화살표들을 일합니다. 봐도 뭔지 모르시겠죠? 지극히 정상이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모든 화살표의 시작은 바로 비전이에요. 비전은 익숙하시죠? 스크럼의 비전은 삼 년에서 오 년짜리 계획을 말하는데요. 죠스바 팀의 비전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죠스바를 한 번 이상 먹어보게 하기 같은 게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로드맵. 로드맵은 일 년짜리 계획이자 목표인데요. 죠스바 팀의 로드맵은 일 분기엔 블랙핑크와 콜라보한 죠스바 출시하기, 이 분기엔 유럽에 죠스바 수출하기, 삼 분기엔 십오억 명에게 죠스바 먹이기, 사 분기엔 죠스바로 헐리우드 영화 만들기처럼 쓸 수 있겠죠? 다음은 product backlog라는 걸 만든 단계인데요. 죠스바 팀의 product는 죠스바일 거고 backlog를 살펴보면 back은 영어로 뒤라는 의미고 로그는 기록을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써놓은 기록이라는 건데 뒤에다가 뭘 써놨냐? 우리 팀이 삼 개월 동안 해야 할 일을 쭉 적어놨습니다. 쉽게 말해서 할 일 목록. 죠스바 팀의 일 분기 로드맵은 블랙핑크와 콜라보한 죠스바 출시하기였으니까 product backlog에는 블랙핑크 멤버별 죠스바 출시하기, 블랙핑크랑 패션 화보 찍기, 블랙핑크랑 티비 광고 찍기 같은 게 써있을 수 있겠죠? Product backlog를 다 썼다. 그럼 이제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이 product backlog를 어떻게 실행해 갈지 그 일정을 논의하는데요. 영어로는 release planning, 한국말로는 출시 계획이에요. 죠스바 팀 같은 경우엔 일월엔 블랙핑크 멤버별 죠스바 출시하고, 이월엔 블랙핑크랑 찍은 화보 공개하고, 삼월엔 블랙핑크랑 찍은 티비 광고 송출하자라고 release planning을 하겠죠. 이젠 sprint planning을 할 차례. Planning은 뭐 계획 세우는 거겠고 스프린트는 좀 낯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프린트는 한국말로 하면 전력 질주인데요. 이 전력 질주라는 게 백 미터 달리기에선 되지만 마라톤에서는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최소 일주일에서 최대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 팀이 집중해서 일하는 기간을 스프린트라고 이야기해요. Sprint planning은 일주일에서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어떻게 일을 할지 스프린트 첫째 날 모든 팀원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Sprint planning을 잘 진행하고 나면 sprint backlog가 뿅 하고 나와요. 우리 이제 sprint가 뭔지도 알고 backlog가 뭔지도 아니까 이 두 개를 합쳐보면 일주일에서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의 목록이 바로 sprint backlog겠죠. Sprint backlog까지 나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sprint를 시작합니다. 일 주 뒤, 이 주 뒤, 삼 주 뒤 혹은 사 주 뒤 우리가 정해놓은 스프린트 기간이 끝나는 그날을 향해 모든 팀원들이 전속력으로 달리듯 일을 하는 거죠. 이렇게 sprint를 진행하는 동안 매일매일 빼놓지 말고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요. 바로 Daily Scrum. Daily Scrum은 하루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팀원들이 모여서 일의 진척과 혹은 직면한 문제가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자리예요. 짧게 진행하기 위해 일어서서 진행하다 보니까 Daily Stand-up이라고도 하고요. Sprint를 잘 마무리하고 나면 스프린트 마지막 날 우리 팀원들의 손에는 스프린트를 시작하기 전엔 없었던 완료된 일 혹은 결과물이 손에 쥐어져 있겠죠. 이걸 스크럼에서는 product increment라고 부르는데요. Increment가 영어로 증가 혹은 증대라는 뜻이거든요. 죠스바 팀을 예로 들면 블랙핑크 멤버별 죠스바 그 자체, 블랙핑크랑 찍은 화보 그 자체, 혹은 블랙핑크랑 찍은 그 티비 광고 그 자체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이 결과물들로 이제 뭘 하느냐? Sprint review를 진행합니다. Sprint review에는 스크럼 팀원들뿐만 아니라 고객, 실사용자 혹은 회사의 의사결정권자 같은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진행을 해요. 다 같이 모여서 이번 sprint의 결과물인 블랙핑크 멤버별 죠스바 같은 걸 함께 살펴보고 다음 sprint는 어떻게 진행할지 이야기하는 거죠. Sprint review가 끝나고 나면 이젠 팀원들끼리의 시간이에요. 모든 이해관계자들 그냥 다 따돌리고 딱 팀원들끼리만 모여서 회고를 진행합니다. 회고의 주인공은 우리 팀이에요. 우리가 이번 sprint에 어떻게 일했는지, 어떻게 하면 앞으로 더 잘 일할 수 있는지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블랙핑크 멤버들을 실물로 영접하니 너무 떨려서 일을 할 수가 없었다. 다음부턴 청심환을 더 많이 먹어야겠다. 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러고 나면 다시 스프린트 계획을 세워요. 새로운 스프린트를 시작하기 위해서 말이죠. 스프린트 계획 세워서 sprint backlog 만들고 매일매일 Daily Scrum 하면서 스프린트 진행하고 그렇게 나온 결과물로 리뷰하고 회고하고 막 전력 질주한 다음에 숨 한번 고르고 또 다시 또 막 전력 질주한 다음에 숨 고르듯이 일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일을 하면 앞선 영상들에서 아주 입이 마르다 못해 갈라지도록 설명한 agile의 가치를 지키며 일할 수 있어요. 얼핏 듣기에도 지금 당장 우리가 사무실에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주 자세히 알려주는 것 같죠. 그러다 보니까 스크럼이 agile의 수많은 방법론 중에 가장 인기가 좋아요. 조금 과장해서 agile하게 일한다 하면 스크럼 한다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랄까요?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린 것들을 다음부터는 하나씩 꼭꼭 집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